이렇게
몸 불리지? 몸, 몸 불리고 약간.
벌, 어, 벌어지고 있어, 몸.
어, 이번 주에 나오겠다. 지금 악조건을 이기고 잘 하고 있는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여기는 지금 일 점 오. 좋아. 편차가 확 차이 나요, 지금 저쪽하고 보면은. 일 점 영 그래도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수치가 많이 나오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네 번, 다섯 번 찍었는데 이렇게 한 번 나왔는데 이것도 저 수치가 저기 나오기가 좀 어렵게 나오네요, 보니까 수치 자체가.
아, 그래요?
네.
여기가 낮, 낮고 위로 올라갈수록 높아요. 배수가 이렇게 내려가서 다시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그, 예, 배수라는 게 어차피 저기만 그런 게 다 균일하게 이렇게 좀 기울였을 거 아니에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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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찍고 넘어왔고 저도 여기서 찍고 넘어가기 때문에 전반적인 양상이 똑같아야 되는데 유독 그래요 좀. 어차피 이 점적으로 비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뭐 밸브가 막히지 않는 이상 그건 아닐 것 같고, 예, 제가 볼 때는
그거, 그렇죠. 물도 안 들어가면 저- 점점 그, 저 비료도 안 들어갈 리가 없잖아요.
예, 나중에 생육 차이가 발생이 되면은 나중에 뽑아내시고 나서 상토 보충하실 때 어차피 다 뽑아내실 거잖아요.
음. 음.
나중에 뽑아내고 나서 이제 상토, 예, 보충을 좀 더.
음. 네, 좀 보충, 보충할 때 흙을 더 꽉꽉 해야 된다요?
네, 예, 제가 볼 땐 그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 사장님 말씀 맞나 보다. 이 앞쪽은 기울이다 보니까 비료기가, 네,
예. 갔다가 그냥 쭉 빠지고 그래서 낮아요.
음, 음. 근데 유독 저기가 좀 살짝 더 심해요, 보니까.
느낌상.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작물 들어간 상태여가지고.
상토 보충이라는 건 다 뽑고 나서 했을 텐데.
나중에, 예. 그러니까 지금 생물, 작물 생육으로 봤을 때 여쭤본 게 키가 조금 작다? 이제 그 정도고지 딴 거는 체크가 안 되잖아요, 지금.
응. 음.
그래서 수확량 잘 나오고 하면 나중에 다 하고 나서 상토 보충해 주실 때만 작물 생육상 크게 차이가 없으시면은. 상토가 너무 적어도 이 안에 공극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럼 비료가 상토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어, 어, 이게 씻기는, 예, 씻기는 거죠, 그냥.
있어야 되는데 그냥 쑥 빠져버려요. 예. 예, 씻겨서.
음, 음. 예. 뿌리 활착은 잘 되신 것 같은데?
어떤 거가 잘 됐다고요?
뿌리 활착은 잘 되신 것 같아요.
아, 예.
이십 도 나오네. 지금 해가 떨어져 가지고 약간 쌀쌀해서 그러는데 보통 이십삼 도 정도 나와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이십 도가 나와요.
예.
근데 그건 나, 해가 이제 좀 쌀쌀해지니까 그런 거고, 지금 이십 도 정도면은 뿌리 활착 그렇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아마 낮에 오면 한 이십삼 도 정도 나왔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예, 그렇죠. 아까 좀 전체적으로 온도 다 올라갔으니까 그때 하, 아, 낮에 많이 햇빛 칠 때 실내 온도를 문을 좀 뭐 많이 열어서 바람도 좀 불게 하고 차게 유지하려고 뭐 지금은 좀 약간 습- 습도가 있어갖고 지금 좀 전에 이제 유능펌프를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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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가 오고 습도가 지금 백 퍼센트라 뭐 얘기 듣기로는 팔십오 전후가
음. 음.
습도?
좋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막 한 구십 도는 유지해야 되나 싶어, 밤에.
병 걸리시려고.
<laughs> 그래서.
<laughs> 오늘, 오늘 낮에 딸기들이 일을 하긴 했네요, 보니까.
예?
딸기들이 일은 하긴 했어요.
아, 그래요?
네. 보통 평균적으로 작물이 없을 때는 하우스가 한 오백 피피엠 이산화탄소가, 이산화탄소 예, 나오거든요.
뭐 하려고 그러세요? 어. 예, 맞아요. 근데 사백 얼마 나왔어.
재보니까 지금 삼백칠십 좀 나오네요, 보니까.
어, 아침에 오니까 한 사백사십 정도 되더라고.
그러면 어, 아침에는 많이 나와야 돼요.
예.
광합성이 시작하면서 이산화탄소 예, 줄어들어요.
줄어들더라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오늘 일은 했어요. 습도는 지금 칠십이 퍼센트 정도 나오고. 음. 그래서 크게 문제 없어. 습도도 괜찮아요, 사장님 또. 근데 날씨가 흐리니까 좋을 수, <laughs> 습은 어쩔 수 없죠.
그래요?
근데 네.
지금 이제 비 오기 시작했잖아요.
또 흐린 거 치고는 딴 데보다는 습이 약간 높은 편이에요, 보면은.
아, 그죠.
네네네.
동,
동훈이 형하고 제가 영상통화 좀 할게요. 그, 여기 밥 보고 싶다고 한번 하네.
양 대표님, 예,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오셔갖고, 괜히 오셔서 염류 찍고 그랬는데, 저쪽 하우스는 지금 보니까 집적, 염류 집적이 동쪽으로 보면 C동이 있는데 거기가 조금 낮아요.
네. 네. 아니, 한 달이란 개념이 우리가 심어놓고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좀 쌓이니까, 그리고 그 시기를 놓쳐버리는 순간 팁번 하나로 이파리 하나 또 날려먹어요.
음. 음.
아,
음, 좋네. 꽃대는 지금 프로 나와.
꽃들이 지금 몇 프로 나왔어요, 사장님?
한 이십오 퍼센트? 네 개 중에 하나 정도는 나왔어요.
이렇게
몸 불리지? 몸, 몸 불리고 약간.
벌, 어, 벌어지고 있어, 몸.
어, 이번 주에 나오겠다. 지금 악조건을 이기고 잘 하고 있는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한 세 시까지 햇빛 비치고 그나마 며칠 동안 계속 흐리고
음.
네네.
비 왔잖아요.
어, 맞아.
지금 또 비 와요. 내일 아, 새벽까지 또 비 오더라고요.
응.
네, 물, 하늘이, 하늘이 하는 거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음.
예.
물 체크 좀 잘해주고 동보가 좀, 좀, 좀 보고 좀 잘 찍고 그러고 가.
어. 알았어요.
어이, 고생해, 고생하.
네.
예, 들어가십시오.
네.
예.
내일 아침에 물 안 주세요, 주세요, 혹시?
지금 안 주려고.
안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왜냐면 비가 오고, 그렇지 않아도 방금, 방금 저거 서-, 세팅하다가 그래서, 그래서 지금 물이 들어갔어요.
음. 지금 물이 좀, 네. 아, 방금, 아, 그래서 그렇구나. 깜짝 놀랐네. 아, 이 쭈깍 짜면은, 예, 근데 마지막에 쫙, 쫙.
안 나와야 되거든요. 지금 언제 들어갔냐면 두 시에 들어갔거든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깜짝 놀랐네.
오백밖에 안 넣었어요.
아, 전체 오백에?
전체, 그러니까 오백, 오백.
어,
그러니까 네 동 기준 이백오십 기준으로 넣었거든요.
음, 음.
한 동에 이백오십.
원래 광주 오면은 이 정도 물줄기 좀 흐르더라도 괜찮은데, 광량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네. 그래서 너무, 그래서 내일, 내일 봐갖고 지금 들어갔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아홉 시를 더 늦추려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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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늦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늦추고, 그리고 만약에 비가 계속 온다 그러면 일단 끊어.
예. 아, 어, 수덥.
아예 안 줘.
음, 수덥. 맞아요.
굶겨요.
예.
그래서 물 관리를 제가 양 대표님이 하도 그 얘기해. 나도 그래. 물 아, 없어도 안 죽는데 <laughs> 물 많아서 죽으니까 그건 아직 머릿속에 배고 있습니다.
어. 아, 진짜, 어, 물, 영양제 암만 잘 줘봤자, 물 한번 잘못 주면 이렇게 도롱목 위험해요.
예, 도루묵 된다고 들어갖고 물섬이 나서 그냥 뿌리 다 죽-, 썩는다고 도로 터진다고 그래서.
네, 맞아요. 네. 음, 음. 네, 맞아요.